감을 때는 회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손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른쪽 왼쪽 아주 정중앙에 정확하게 갈, 저, 감기는 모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때 안 감길 때 푸시를 눌러주는 거지, 감기면 그냥 놔두세요. 마모가 심하지 않아서 괜찮습니다. 다 감으면 이렇게 해서 요걸 빼내는 거죠. 빼내고 요걸 북집이라 그럽니다. 요게 북집이죠. 북토리. 요게 실 감은 걸 북토리라고 부릅니다. 이제 보빙, 요게 보빈 케이스고, 요게 보빈이라는 영문으로는, 이게 뭐 재봉틀은 어차피 해외 거기 때문에 영어로 많이 불려집니다. 보빙, 보빈 케이스. 북집을 보빈 케이스라 그러고.